프라자 지금 나와 있고요. 어, 필탑 부동산의 관리팀에서 모든 공사를 마무리했다고 연락을 받아서 이렇게 와봤고요. 어, 지금 들어가서 어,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볼 건데 어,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앙헬레스 아, 프렌드십 프라자에 나와 있고요. 저희 이제 maintenance 팀이 다 이제 공사가 완성, 완결이 됐습니다. 공사가 완벽하게 끝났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가 끝나 있고요. 이제 세팅은 이제 일부 세팅은 다 끝났고요. 이제 입주 청소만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티비까지 다 돼 있고요. 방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다 돼 있고요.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실까지 공사가 좀 다 끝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네, 붙박이장 좀 돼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예, 세 번째 방이고요. 네, 여기도 어, 다른 유닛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bedroom 화장실 두 개, 어, 프렌드십 프라자 이상 필탑 부동산 유닛 프렌드십 프라자 쓰리 bedroom 유닛에 와 있고요. 필탑 부동산 관리팀에서 어, 공사가 완벽하게 끝났기 때문에 어, 끝나고 좀 정리된 모습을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거실이고요. 그리고 주방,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예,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기역자 주방, 공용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 그리고 마스터룸, 여기장, 그리고 마스터룸 전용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도 쓰리 bedroom 투, 두 개의 화장실입니다. 네, 이상 필탑 부동산의 윤이사였습니다. 프라자 세 번째 유닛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 입구고요. 들어오는 입구에 보시면은 여기에 창고가 따로 존재합니다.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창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유닛입니다. 이렇게 거실, 부엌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예, 마스터룸 돼 있고요. 붙박이장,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이거는 좀 전원이 연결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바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왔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공용 화장실, 여기가 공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역자 주방, 네. 깔끔하게 공사는 완료가 됐고요. 등 두 개 나간 거는 바로 고치. 프렌드십 프라자 네 번째 유닛, three bedroom 유닛에 좀 와 있고요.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 기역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벽걸이 이제 티비가 있고요. 첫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마스터룸이고요. 킹 사이즈 침대, 킹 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거울이 있고요. 이렇게 파우더 룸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겸 샤워 공간, 마스터룸 전용이 있고요. 베란다도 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 겸 샤워 공간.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런 식으로 퀸 사이즈 침대, 에어컨, 붙박이장 이렇게 좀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식탁, 냉장고, 기역자 주방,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필탑부동산 윤이사였고요. 어, 모든 부분 이제 공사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끝났고, 어, 저희 이제 관리팀에서 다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입주 전 입주 청소와, 어, 입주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창고고요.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어, 쓰리 bedroom 유닛에 나와 있고요. 어, 내일 입주가 있어갖고 오늘 입주 청소를 좀 진행 중입니다. 저희 이제 청소팀이 지금 청소를 진행하고 있고요. 청소가 얼마나 깔끔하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신발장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네, 첫 번째 화장실 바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 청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창틀도 보시면은 이렇게 창틀도 깔끔하게 지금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되어 있고요. 네, 역시 창틀 다 깔끔하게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하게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입니다. 여기는 주방, 식탁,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있고요. 옆에는 이제 세탁실, 그리고 앞에 화장실 이렇게 좀 있고요. 네, 깔끔하게 청소했습니다. 네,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하게 청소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소파, 티비, 베란다. 그리고 깔끔하게 바닥 보시면 아시겠지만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하게 좀 청소가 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베란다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마스터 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마스터 룸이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super single bed가 두 개가 좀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좀 들어와 있고요. 창틀 한번 볼까요? 창틀 깔끔하게 먼지 하나 없이 청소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우더 룸입니다. 파우더 룸 청소되어 있고요. 화장실 네, 깔끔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내일 입주 어, 확실하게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어, 그동안 동광 몬테라스 스위츠 레이크 영상 촬영을 하면서도요, 한 번도 이렇게 호수공원 사진을 찍은 적이 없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서 한번 담아보기로 했고요. 여기가 몬테라스 레이크 일 차고요. 여기가 이제 앞에 힐튼 호텔 보이고 뒤가 이제 어, 스위츠 이 차인데요. 이렇습니다. 호수공원이 이렇게 좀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 동광의 자랑이죠. 이 호수공원이 이렇게 꽃밭도 다 갖춰져 있고요. 저 앞에 소나무, 약속의 <laughs> 소나무가 있는데요. 저기에서 저녁 때, 어, 데이트하는 장면을 자주 목격하곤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를 그 입주민들은 저녁 때 이렇게 조깅 코스로 이렇게 이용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다고 하네요. 이렇게 숲속도 정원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좀 돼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필탑부동산 윤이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더빌리지 파크뷰를 가고 있는데요. 어, 내일 입주가 있습니다. two bedroom unit 내일 입주가 있는데, 저희 이제 청소팀이 에, 청소를 좀 하고 있고요. 이제 청소가 끝났을 텐데, 어, 가서 어, 유닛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는 저희 이제 필탑부동산의 새로운 직원이 나와 있습니다. 그 이름은 에이제이고요. 저랑 같이 일을 하게 될 친구인데, 어, 한국말도 잘 알아듣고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어, 에이제이, can you introduce yourself?
Hi, my name is A J. I'm new in uh, Philtop uh, Real Estate. I am the new staff. Hello, how are you?
네, 이렇게 recording을 좀 했고요. 목소리는 이제 들으, 들으셨을 텐데, 다음에는 어, 저희 얼굴을 위주로 해서 <laughs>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제 빌리지에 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지금 이제 파크뷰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측에 이제 파크뷰고요. 네, 파크뷰 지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파크뷰 게이트고요. 지금 저희가 가는 거는 어, 파크뷰의 아이파크 빌딩입니다. 그래갖고 이 좌측에 이제 수영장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수영장이 있고요. 어, 정돈된 느낌의 village입니다. 지금 저희가 하는 유닛은 바로 이 앞에 유닛입니다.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윤희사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사무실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한번 사무실 구경도 한번 시켜드릴 겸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사무실이고요. 여기가 상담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도 고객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무실 분위기이고요. 이제 저희 직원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Hi Joy.
Hi, I'm Joy.
<laughs>
What?
아, 되게 이제 흥분이 되나 본 것 같아요.
I'm A J.
어, 에이제이.
Hello, I'm Jen.
네. 그리고 또 저희 그 필탑 부동산에는 두 분의 대표님이 계신데요. 어, 대표님 인터뷰는 생략하고 살짝만 돌려볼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필탑 부동산이었고요. 어, 필탑 부동산은 항상, 음, 항상 정직과 신뢰를 모태로 삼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고객분들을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탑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